고리아사인 Sino 사 o r e a Sino k o r 는그 Sino 쫙 o r 거예요. Sino Korean Sino k o r e a 가 Sahino

ai ma po na moe mutia mi kesu di in quella in quella so ni che non sei tu cicica ai tu ne con naro. da cut che da to bi o la di cape va che de to to mo a ma buran be to che che to sta che un 아, 아헬라 누나는 상추쌈을 먹는 게 신기한 눈치네요. <laughs> 누가 아헬라한테쌈 하나 싸줄 테니? 다시 들어가. 밥비고 다시 한번 여기다 이렇게 해서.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아 n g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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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음? 어우, 뭐. 한국 사람 다 되셨네, 이제. <목소리도> 모두들 맛있게 먹는 걸 보니, 오케이. 형다가 오케이. 대성공이다. 행복하다. 아, 비아비위비 위험비. 위험비.